여기가 아닌가? 여기가 아닌가 보다. 짜짜라짜짜 짜파게티. 그 먹방 실패하면은 <laughs> 다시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
사는 건 좀 어떠신지요? 사는 거 괜찮아요? 노래자랑을 한번 <laughs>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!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가 어디냐면요. 네, 이렇게 뭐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. 네, 아, 참 멋진데요. 네, 한번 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가시죠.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 가시죠, 가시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잠시. 네, 아, 감사합니다.
이것도
네, 도착했습니다. 네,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네, 네. 아, 1204호 가가지고 열심히 또 사람이 없더라고요. 저 다행히도. <laughs> 저는 문을 안 열어주시는 줄 알고.
전도사님 저 찍지 마세요.
<laughs> 아, 네. 네, 셀카 모드로.
해주세요.
네, 셀카 모드로 하고 있습니다.
정말 다행이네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저 잠깐 앉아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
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네, 아,
커피는 안 드시나요?
커피 먹고 왔습니다. 네, 괜찮습니다. 네, 이렇게 또 요한이를 또 만나러 왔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떨어져서 네, 요한이한테 전화가 와서 네, 1104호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<laughs> 네, 들어오니까 바로 문도 잘 열어주고, 네, 들어오니까 보니까 또 먹을 게 있네요. 네, 여러분 먹을 걸 <laughs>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네, 근데 너무 감사하고, 네, 딸기 좋아하는데 딸기도 있어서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요한 친구랑 네, 짧게 대화 나눠보고, 네, 오늘도 어김없이 퀴즈를 내고 꽝이 나오면 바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도사님이 깜빡하고 오늘 그 점심 때 생선을 먹고 왔거든요. 네, 생선 먹고 와서 지금 이를 안 닦아가지고 <laughs> 아, 꺼졌어. <laughs> 이럴 수가, 방송사고. 자, 우리 그러면 대화를 한번, 우리 요한 친구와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윤요한 친구 지금 거의 3주째 전도사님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<laughs> 어디로 도망가셨었는지 <laughs> 한번 답변을 해주시겠습니까? 네.
<clears throat> 일단
일단 도망가셨습니까? <laughs> 일단 도망가고 봤답니다. 네. 둘째 주 때는 어디 갔었어요?
학교에 있어.
아, 맞다. 학교에 있었어요. 네. 그 뭐지? 아, 맞다. 화요일 날 계약을, 월요일 날 계약을 했나요? 네, 수요일 날 계약을 하는 줄 알았는데 월요일 날 계약을 해서 화요일 날 전화를 해도 전화를 못 받았던 거였어요. 보니까. 그래서 요번 주 3주, 오늘이 3주 차죠? 네, 3주 차에 우리 윤요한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. 우리 친구에게 전도사님 몇 가지 질문을 하고 또 이제 퀴즈를 내고 마치려고 하는데요. 그 전에 우리 윤요한 친구의 노래자랑을 한번 <laughs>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! <laughs> 아니에요?
네.
그럼 뭐 다른 거 없어요?
없.
<laughs> 네, 그럼 고양이와 함께 장기자랑을 보여주시겠다고 합니다. 우리 그러면 한번 다 같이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네. 자, 카메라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네. 장기자랑입니다, 이게.
<laughs> 좀
네, 여러분. 아, 네, 우리 특별 출연, 우리 고양이 친구 이름이 뭐죠? 네, 이름이 뭐죠?
마루 마루.
예, 마루라고 합니다. 예. <laughs> 네, 우리 마루 친구. 네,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네, 우리가 이렇게 고양이 친구를 보는 것만으로도 네, 좀 즐거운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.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 윤요한 친구에게 첫 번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윤요한 친구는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. 한번 그 내막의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부터 신앙생활을 하셨나요? 어떻게 또 하게 되셨나요?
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모태신앙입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아주 짧게 말씀해 주셨네요. 네, 아주 짧은 답변. 확 마음속에 팍팍 박혔습니다. 네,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일날 교회 가잖아요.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드나요? 어떻다?
피곤하다.
피곤하다. <laughs> 네, 어떻게 피곤한 일이 있으셨나요?
맨날 아침마다 일어나면 피곤.
아, 맞다. 일찍 오시죠? 몇 시에 일어나요, 아침에?
7시, 하나 8시.
7시! <gasps> 와, 8시. 학교 갈 때 몇 시에 일어나요?
학교 갈 때 7시.
학교 갈 때 7시. 주일에도 7시. 네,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부모님께 그런 질문을 던졌어요. 어머니, 저는 왜 빨간 날에도 학교를 가나요? 네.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그냥 가면 된단다. 그냥 따라오면 된단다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냥 따라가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요한 친구에게 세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우리 윤요한 친구는 취미가 있으신가요?
음,
네, 어떤 취미가 있으세요?
게임,
게임! 어떤 게임을 좋아하시나요?
쿠키런 킹덤이라고.
쿠키런 킹덤. 아, 세 번째 질문 했나요? 네.
이제 네 번,
이제 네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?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?
피자.
피자!
피자 중에 파인애플 피자.
파인애플 피자! 파인애플은 좋아하시나요?
음.
파인애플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?
처음 먹어보고 맛있어서.
처음 먹어보고 맛있었다. 아, 뭐 그게 단가요?
네.
네, <laughs> 처음 먹어보고 맛있었다. 아, 그게 파인애플을 좋아하게 된 이유다. 진짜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솔직하게 답변해 주실 것인가요?
음.
네, 이거는 절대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. 네.
우리 윤요한 친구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?
아니, 가족도 빼고.
없다고요? 진짜? 가족 말고는 없어요? 시작!
사랑합니다.
아니, 그거 말고 이름 얘기하고.
함영숙 엄마, 윤창진 아빠, 윤경이 누나 사랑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네, 맞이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오늘 이제 퀴즈를 낼 건데요. 네, 전도사님이 저번에처럼 이렇게 퀴즈 4개를 준비했습니다. 짠! 네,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또 섞어서 우리 요한 친구에게 네, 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뽑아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OX.
네. 네, 성경 넌센스. 네, 세상에서 가장 쉽다는 그 성경 넌센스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성경 넌센스 퀴즈를 먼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넌센스 퀴즈 보여주세요. 네, 여러분. 퀴즈가 너무 쉽죠? 네, 우리 요한 친구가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네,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성경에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넌센스 퀴즈입니다. 성경에는 이러한 사람이 있습니다. 네, 미래의 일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?
제가 아는 사람,
네, 넌센스라는 걸 잊지 마세요.
제가 알만한 사람이에요?
아니요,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,
이름이
네, 이름이 세 글자입니다. 자, 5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5, 4, 3, 2, 1.
모르.
땡! <laughs> 네. 네, 어쩔 수가 없이 퀴즈를 못 맞췄기 때문에 네, 그냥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준비해주신 딸기와 네, 이 사과 맞나요? 사과 배는 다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.